여기 눈 찍히는
하느냐에 따라서
자, 스타트.
것 같아.
내 팁을 줄 수 있는데.
스타트. 됐어, 이제 시작이다.
아, 진짜 암울하다.
도키도키해요. 이런 역사적인 장면은 사진도 좀 찍고.
잠깐만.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볼게.
이제부터 아니야, 연습이고 나발이고 모든 장면이 찍히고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거 누르면 나와. 알려줘.
이게 때리는 거야.
안 읽고 다니네. 안 읽고 다니.
아니, 안 읽고 어디 읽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자신감이야?
어디 읽어야 돼? 읽는 데가 어디냐고.
바닥, 바닥.
아, 이게 바닥 이게 있는 거예요?
뭔가 불그스름하게 있으면 가보고 싶지 않아요, 그냥?
R. R 이게 아니었네?
R.
R.
<laughs> 그 R이 아니다.
이거 아니야? 이게 R이구나.
저,
A. 통상 공격 R B.
통장?
R B.
아니,
RB는 뭐니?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잠깐, 이게 다 시작이네?
통상공격.
일단 버튼 이름부터 알려줘야겠는데.
R, R, B. 이건 앞으로 가는 거였어.
뭐 알려주지도 않은 거라고 있어.
통상공격 패스한다.
<laughs>
아니,
다음으로 간다.
강공 RT.
강공격.
이거 스타트에서 조작 익히기는 빼야 되지 않아요?
강공격.
아니야. <laughs> 전부야.
아니 엄연히 조작을 모두 익히는 과정이 튜토리얼에
이 게임의 전부야.
너가 지금 과정을 봐라.
포함이 되는 거야.
고정 타겟 고정.
<laughs> 이건 넣어도 될 것 같지 않니?
아.
타깃이 없잖아 지금.
R이 어딨어? R이란 버튼은 없는데?
좀 가르쳐줘요. <laughs>
이게 다크소울 과정이야.
오, 여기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알은 못 찾았지만 적은 찾았구나.
잠깐만, 약간 강공격이. 아, 잠깐만. 아! 아, 야!
어?
오, 죽었어? 죽었네?
이야.
생각보다 내가 너무 잘해서 지금 다들 당한 것 같은데? L, L 100이 구르기야.
<laughs> 구르기를 못함.
아까 했잖아요. 아까 불렀잖아.
에, 잠깐만. 어떻게 내가 굴렀다고? R, B. 이건 앞으로 가는 거였어.
뭐 알려주지도 않은 거라고 있어.
통상공격 패스한다.
L100.
이게 L이고, 아, 이거 R인가? 이건 이게 L이고 L 백. 아, 아니다? 아니다. 안 굴러.
그냥 L이랑 R이 그 아날로그 버튼이 L이랑 R이야.
이게 L이고 이게 R이에요?
아니, 아날로그 돌리는 거, 돌리는 거 그게 L, R이라고.
이게, 아, 이게 L, B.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L, O, 야! <laughs>
또 시작됐다.
롤링 어택이야?
방패치기만 또 방패치기로 잡기.
그 타이밍이 좋다.
구르기로 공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잠깐만. 기억이 안 나, 뭐지?
<laughs> 숨바꼭질 아니야.
잘 피한다.
뭐 돌지 수건 돌리기야 뭐야, 왜 돌아 자꾸.
L, B, L, B. 잠깐만.
아니, 때리면 안 돼?
근데 모넌한 보람은 있네요.
야, 이게, 아!
칼질을 하라고. 칼질을 방패질만 하지 말고.
아.
누르기도 힘든데 저쪽이 오히려.
B. 아.
통상공격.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크소울이 원래 멀미나는 게임인가요?
아니,
아, 나 지금 굉장히 어지러운데.
어지러워.
아, 잠깐만. 공격이. 잠깐만, 잠깐만. L, T. 야! 야!
와.
죽어, 죽어. 아, 죽었다. 아, 죽었다.
보스 가기 전에 죽겠는데?
피가 너무 없는데?
강공격 막 통상공격을 모르고 강공격밖에 몰라.
에스트 병은 어떻게 먹어요? 이게 포션 아니에요?
X X.
X? 오, 아, 그래.
아.
좋아, 피를 채웠어.
잠깐만.
가드가 LB.
내가 볼 때 이거 봐봤자 소용이 없잖아. 저걸 누를지 모르니까. <laughs> 뭐하러 봐.
LB.
아, 누를 때마다 볼 거야?
LB. LB가 뭐야?
여기 두근거린다.
L, LB.
어, 그거.
어?
오!
와,
뭐 한 거야?
아, 이야.
날아오는 화살을 패링했어. <laughs>
아, 화살.
화살을 방패로 쳐냈음.
이야. 그 어려운 화살 패링을.
잠깐만.
조준한 다음에 딴 데 치기.
아, 한 대만 때리면 죽는구나.
화살 패링.
튜토리얼이니까.
자, 아씨, 이런 건 너무 어려우니까 패스하고. <laughs>
이래놓고 2달 만에 끼겠다고?
글자가 많이 나왔어. 어? 잠깐 뒤에 투명한 애가 있어.
그거는 온라인이야, 온라인.
아,
잔상, 잔상.
다른 애야.
다른 애구나.
누군가의 흔적.
떨어지면 죽어요?
죽지.
여기서 휴식할 수 있어. 오, 이게 세이브 포인트죠? 힘들었다.
방금 쉰 <laughs>
한번 쉬고. <laughs> 저기 또 있어. 나 자신감 좀 생겼어.
야, 지금부터 해도 되겠다, 야. 앞에 가자.
아! 아! 아!
튜토리얼이 리셋되는.
한 대만 때리면 죽네. 근데 이거
쉬면서
튜토리얼이라고.
피가 자동으로 안 차죠?
휴식을 취하면서 튜토리얼도 리셋이 됐어.
제시 중에 점프?
포기해, 그냥 가.
아, 오케이, 포기하고, 이거 포기하고.
<laughs> 가.
아.
버튼 한 개 누르는 것도 못하는 애가.
여기는
그냥 가.
저런 건 상자 아니에요? 뒤에.
낙하 중에 공격 RB?
응? 아니야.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오, 씨!
지금 뭔가 지나친 것 같아서.
야, 씨. 아.
지나치진 않았는데 대쉬에서 점프해가지고 저 무덤 위에 있는 걸 먹을 수 있어, 아이템.
아. 아. 아, 여기 너무 좁아.
아.
강화석이었던 저게.
오, 피했어.
알고 피한 것도 알잖아.
아니.
오, 더블 KO.
어허!
아.
멋있다.
아.
더블 KO냐 와.
야, 그래도 의미 있는 첫 죽음이었어, 이 정도면.
아, 어떡하지?
하지만 내가 볼 땐 조작법을 아무것도 익히지 못했어.
나 지금 조작법이 기억이 안 나요. 자, 다시 한번 연습하고 올게.
님 아까 거기 지나친 데 있잖아요. 거기서 아이템을 먹어야 된대.
안 돼. 지금 5분 동안 이거 했는데 내가 봤을 때 그거 찍다가 20분 가.
어디? 5분 아이템이 어딨어?
아까 그 대시 점프하는 데잖아.
그냥 군다로 가. <laughs> 못 가.
아니야, 근데 대시도 모르고 점프도 몰라.
그리고
점프가 있어?
하물며 지금 대시 점프를 해야 된다고.
야,
대시랑 점프를 모르는데. <laughs>
둘 중 하나도 모르는 상황에서 두 개를 조합하려면 얼마나 걸릴 것 같은데.
피가 지금 자동으로 안 차죠? 피가. 아니, 잠깐만.
피가 왜 자꾸 자동으로 차길 바래.
이 밑에 내려가면은, 밑에 떨어지면 뭐 있어?
<laughs>
없나?
여기.
아니, 없어, 없어. 내가 아까 잡았나 봐. 아니, 여긴가?
어.
여기 떨어졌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네가 죽어있네 저기. <laughs> 죽어있네.
여기 있다. 아, 저거 내가 준 거야? 야! 씨.
아.
입딜. <laughs> 입으로만 딜함. 실제 딜은 안 되고. 아니 칼질 좀 해. <laughs> 칼질 좀.
싱크로 쩌시네요.
나 죽겠네.
어?
아니 칼 어디다 쓰려고 칼을 들고 다니는 거야.
나 죽었어.
칼을 휘두르지 않을 거면.
잠깐만. 공격이 뭐였죠? LB?
오른쪽 거 오른쪽.
아니 몇 번을 말해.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아 공격만 한 10번은 알려주는 거 같네 진짜.
카메라 배터리 다 채우길 잘했다.
살아났네. 살아났어.
꽂아놓고는 안 돼요?
어?
아, 씨, 피하려 그랬는데.
칼질 하라고 칼질.
피하고 때리려 그랬는데.
아직도 칼질 안 하세요?
오케이, 죽어. 죽어.
됐어. 아 이제 칼질이 배웠어.
아니 칼질은 배웠는데.
안 보고 계신 거죠?
이제 칼도 배웠어. 칼도 배웠어.
야, 그래도 생각보다 방향은 잘 돌린다. 되게 의외인데?
저거야 몬헌 해봤으니까 몬헌 정도는 할 줄 알지.
문헌에 봐서 그래, 문헌에 봐서.
여기서 대시 점프를 해야 된다.
아, 하지 말라고 대시 점프.
대시점프가 뭐야?
아, 진짜 이거 하루 종일 찍을 거야?
나 그게 몰라. 아씨, 야, 잠깐만.
지금 얘한테만 3번 죽었어.
지금 이걸 보면서 대시 점프가 나오냐고.
죽으라고, 죽어, 죽어. 오케이, 죽었어.
깼어요, 깼어.
쟤는 불을 쏘는 애야.
불 아니?
화살이야 임마.
아, 진짜.
그래, 불화살이다.
어? 어? 보스 본다.
됐어.
어디? 보스가 어딨어?
여기, 여기.
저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아, 뒤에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제발. <laughs> 구경만 하자.
이게 지금 뛰는 거죠?
어.
피할 수 있나?
어? 화살?
이게
아니, 저 보스 안 하고 바로 문 열 수 있나?
저 뒤쪽?
안 돼.
여기 누가 딱
보스
안 열려.
쟤를 잡아야만 돼.
잡아야 돼.
문 열지?
응.
쟤를.
아니, 칼 뽑아, 칼.
아, 이거 어떻게?
네.
미리 때리겠다는 그런
칼이 어딨어?
거기 밑에 메시지 뜨잖아.
얌생이는 없어.
왔어.
최대한 멀리 도망쳐.
여기까지.
빨리 왔네.
최대한 멀리 도망쳐?
일단 해봐 어떻게든.
아니, 보면서 도망쳐야지. 보면서.
아, 보면서.
<laughs> 보면서도 어휴, 너무 가면 떨어지는데.
낙사, 낙사.
거의.
아니야.
유당양.
야, 이거 연출 좋다. 괜찮네 이거.
아, 잠깐. 아.
뭘 알았다는 듯이 얘기하지 마.
뭘 안 건지.
아, 여기 세이브 포인트가 없어서 계속 하는구나. 이제는 잘할 수 있지. 좀 만났구나.
일단 공격법을 알아야 될 것 같아.
자. 오케이.
아 드디어 공격을 깨달았어.
오케이, 한 대도 안 맞았어.
아니, 타겟 고정을 못하니까 지금.
탈고정 어떻게 해요?
게임의 전부야.
이 조작을 모두 익히는 과정이 튜토리얼에 포함이 돼 있는 거야.
너가 지금 과정을 봐라. <laughs> 이건 넣어도 될 것 같지 않니?
아,
타깃이 없잖아 지금.
R이 어딨어? R이란 버튼이 없는데?
아, 왜 말하셨어요, 그런 거.
그냥 가.
몰라고 하는 것도 그렇지만 알려줬는데도 못하는 것도 봐야 재밌는 거야.
낙하 중에 RB, 낙하 중에
아니, 저희가 녹화 시간이 <laughs> 방송 시간이 얼마 없어요.
아니, 방송은 괜찮은데 이거 편집 누가 할 건데?
오, 뭐야.
오, 나 떨어지면서 지금
오!
그러게.
잡았어. 나 지금 한 대도 안 맞았어.
그러라고 있는 애야. 떨어지면서 잡으라고 있는 애라고.
오, 피했어. 씨, 야, 넌 아무것도 아니지. 일로 와.
야,
이야, 사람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잘하면은 끝나기 전까지 이건 찍겠는데요?
못 잡아.
아니, 변신까지만.
절대 못 잡아. 아 변신도 못해.
제 목표는 변신.
얘가 지금 라곤을 깨닫기 전까지는 보스한테 한 대를 때리기 힘들 거야.
이제는 안 보고 하도 돼. 라곤이 뭐야?
타겟 고정, 타겟 고정.
이거 구르기 어떻게 해요? 빨리 좀 알려줘봐요. 아, 이게 어머!
구르기는 좀 알려주고 시작해야 될 것
어머! 구르기 좀
네가 의자에서
같아요.
알려줘.
구르면 돼.
구르기 좀 알려줘.
네가 의자에서 굴러.
아, 잠깐만.
튜토리얼에서 다 알려줬어. <laughs> 본인이
아, 그래요?
야, 구르네.
기억을 못하는 거야.
어떻게 굴러?
잘 구르고 있잖아 지금.
뭐라도 눌러봐 그러면.
아니,
B B
<laughs> 오,
그러는
B B
오!
방금 됐는데?
아, 근데 구르면서 죽었어.
안녕.
불러서 맞았어.
아,
맞기 위해 굴러서
구르기를 깨닫고 죽었어.
아.
깨달은 거 맞아?
근데 방금 아니 모르겠어. X는 나 아무거나 눌러가지고 지금 모르겠어.
기억나? 지금 뭐 눌렀는지 기억해?
저기 공격이
B B B B가
B B
날라온다. 굴러가서
구르기, B가 구르기.
B 진짜죠?
맞아야 된다.
진짜니?
절벽 앞에서 B 눌러봐 그럼.
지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비를 가르쳐줬는데 진짜.
절벽 앞에서 B 눌러봐. 날 믿는다면.
춘의 도약이잖아요, 그거.
비 굴러봐, 굴러보라고. <laughs> 굴러. 그래.
잠깐만, 공격이 뭐였지? <laughs> 어디냐?
하나 알면 하나를 까먹고 두 개를 알려줘야 되나?
네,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도 미쳐요.
그냥 휴식처에서 잠깐 쉬고.
뭔가 슬롯이 한정돼 있나 봐.
여기 왜 또 있어? 돌아가면 안 돼? 돌아가니까 또 있네? 쉬고 갈라 그랬는데.
잘 피하. 이거 타임런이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이 친구는 뭐 3점으로 샤발 받기 했는데 뭐
아, 피가 얼마 없어.
물약을 먹어 그러면.
아, 맞다.
<laughs>
물약 있었지? 물약 어떻게 먹더라?
X.
아, X.
아껴두는 게 낫지 않아요?
슬롯이 다 했어.
피통은 제자리.
좀 알죠?
와, 먹는 일이어서 비겁해.
어, 한 놈 더 왔다.
공격 좀 해봐.
아씨, 뭐야, 이게 랜덤이네?
뭐가 랜덤이야.
뭐야?
아니야? 아까 없었어요, 얘가.
네가 안 죽이고 왔으니까 따라온 거잖아.
아, 죽어라, 이.
FPS요? 뭐 화면이 왜 이래?
사체를 조사하면 뭐가 나오나?
템이 나오겠지, 아이템이.
아, 잠깐만. 얜 별거 아니야. 일단 물약을 하나 더 먹고.
굴르기 좀 외우고 놓고
잠깐만.
B, B.
B?
어.
왜 뒤로 가는 거야?
움직이면서. <laughs>
움직이면서 B.
아, 움직여서 B. 오케이, 알겠어.
칼질은
칼질은 기억하죠?
칼질 이거야.
좋아.
다행이네.
완벽해.
됐어.
움직이면서 B.
락온은
잠자던 적을 깨웠어.
어, 뭐야?
뭐야?
살았어. 움직이면서 B, 움직이면서 B, 움직이면서 B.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절벽, 야! 적이 쫓아오다 절벽으로 떨어졌어.
더블 KO.
방금 쫓아오던 적이 절벽으로 떨어졌어. 야,
와, 진짜 어떻게 이겼어.
나 이거 뭔지 알아? 스펠렁커지.
우와.
아, 너무 웃겨.
슈퍼플레이야?
구를 때마다 한 건씩 생기는데? 오, 굉장한 재주인데 이건?
불러서 야!
아니 왜?
오케이.
오, 패링.
오, 잠깐만, 이거 왜 떨리지?
오. 네가 크리티컬 쳤다고.
멋지게 죽여서.
아, 그런 거예요? 대박인데?
Lock on만 알려줘. Lock on. Lock on 키 뭐야?
지금 오른쪽 엄지 버튼 그거 꾹 눌러봐.
오른쪽 엄지.
이 스틱을 꾹 누르면 돼.
야, 그거 죽을 때마다 스킬 하나 알려준 거야.
적한테 대놓은 상태로
적에다 대고
짜다, 사람들.
몬스터한테 대고 가까이.
쟤 보였을 때 꾹 눌러봐.
눌러.
꾹 눌러봐.
아니야, 아니야, 얘는 쏜단 말이야.
아니, lock on 하는 법을 익히라고.
라고 눌러보라고. <laughs> 죽지 말고.
또 왔다.
됐어.
일단 얘 죽이고.
그냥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 스틱을 꾹 눌러.
꾹.
보스한테 대고 가까이 가서
보스한테 대고 꾹 눌러. 가까이 갔을 때.
가까이 가서 꾹.
꾹 눌러버려. 그 스틱.
타겟 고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눌러 눌러 꾹 누르라고.
고정이 꾹 그치 그치.
눌러 지금.
됐어. 이제 움직여봐.
눌렀어.
아니 아까 눌렀을 때.
움직여봐.
아.
보스 가운데 빛나는 거 보이면 고정이 된 거야.
있어봐. 때려, 때려. 일단 때려.
칼질을 해야 될 거야.
아.
<laughs>
아. 아, 씨. 졸라 힘드네, 진짜.